소개도 하고 옆에 분들하고 먼저 인사합시다. 오늘 행복했지요? 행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거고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닮은 아펜젤러 선교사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래서 우리가 행복한 것입니다. 우리 배제 아펜젤러 합창단은 아펜젤라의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배운 그런 동문들입니다. 세월이 지나가면서 자꾸 잊어먹으니까 합창단에 모여서 노래하고 찬양하면서 이 아름다운 전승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하는데 배제 출신들이 많이 왔는데 뒤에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서울연회 사모합창단이 오셨고 그 남편 목사님들도 많이 많이 오셨어요. 사모님들하고 목사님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예, 예, 뒤에 예, 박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서울연회 제가 감독이 됐는데 총무와 감리사님들, 모든 목사님들, 우리 장로님들이 많이 오셨어요. 그 자리에 한번 이렇게 손 들어 보십시오. 우리 장로님들하고 목사님들하고, 예, 더 많이 오셨는데, 예, 예, 그만, 예, 그 다음에 양정고등학교 신우회에서 많이 왔어요. 양정고등학교 한번 일어서 보십시오. 예, 김철정, 고인경 장로님들 좋습니다. 네, 배제교 갈 때 다 일어나십시오. 그 다음에 배제코랄, 우리 배제코랄 어디 갔어요? 배제코랄 한번 다 일어나 보세요. 우리 배제 아펜젤러 합창단과 쌍벽을 이루는 우리, 예, 예, 전도 아주 잘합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 배재학당 이사장, 광명근 이사장, 그 이사장님 여기 잠깐 일어나서, 예, 말씀을 안 하더라도 인사하십시오. 인사. 예. 지난번에 이 동상을 만들으셨어요. 새로 동상을 만드시고 배제 건화기념을 잘 지켜나가십니다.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이재하 고등학교 교장님, 서명석 중학교 교장님, 잠깐 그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총동창회장, 우리 이민열 장로님. 그리고 우리 총동창회 장학재단 이사장 윤용로 선배님, 저 뒤에 계시네요. 큰 박수 해주십시오. 네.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소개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최고의 천문학자, 천문대도 갖고 계시고요. 나일성 그 이름 별도 만드셨습니다. 나일성 선배님, 이 중에 아마 제일 최고령자실 겁니다. 잠깐 일어나시죠. 예, 나일성 박사님. 예.
네, 오늘 휘추의 여지가 없이 이렇게 오셨는데 제일 많이 온 교회 그 나중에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제가 여기서는 아주 젊은이가 되고 여기 선배님들이 많고 이렇게 휠체어 타고 안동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신 분들 중에 원주, 철원 멀리서 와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안에서 평강과 찬송, 행복을 누리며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 주여, 133년 전에 이 나라에 와서 우리를 위하여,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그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그것을 실천하며 순직하신 아펜젤러의 정신을 따라서 우리 배재 동문들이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이 사랑과 행복을 우리가 널리 널리 전파하며 우리 주변에 불행한 사람들이 참 많은데 행복을 전파하는 전도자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연부년년 부흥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아름다운 물결들이 펼쳐나가게 하시고 저 북한 땅에도 이러한 찬송이 울려 퍼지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비올 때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에 가득히 모인 모든 청중들과 아펜젤러 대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십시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의 영원한 배재교가를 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삶의 활성화 대신 우리 배제 교가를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배재학당 94.